영화 식스센스로 유명한 감독이죠. M. 나이트 샤말란 감독의 작품 올드를 보고 왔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나도 아쉬운 영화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식스센스라는 대작을 남긴 감독의 작품이라는 배경을 지우고 보더라도 이거 이렇게 만들면 더 훌륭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드는 지점이 많았던 영화였습니다. 더불어 마케팅이 조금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의 예고편을 보면 마치 미스터리 스릴러 혹은 공포 장르로 다가오지만 정작 영화의 뚜껑을 열어보니 이 영화의 장르는 휴먼 드라마였습니다. 어쩌면 제가 가진 아쉬움이 이러한 괴리에서 왔을지도 모릅니다. 영화 후반부의 반전이 나름 중요한 부분이라 이번 리뷰는 스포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영화를 보기 전에 이 영화 이런 영화구나 하는 참고용으로 바라봐 주시고, 영화를 보신 분들은 댓글창에 스포에 대한 이야기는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휴양지로 가족여행을 떠나온 한 가족. 그들은 다른 관광객들과 함께 우연히 어떤 해변에 들르게 되는데요.
Wow. Can you believe I found this online?
I guess it's not that secret a beach.
그곳은 기암절벽으로 둘러싸인 비밀의 해변. 이곳에서 그들은 기암절벽 속 광물들이 뿜어대는 강력한 자기장으로 인해 30분에 1년씩 나이를 먹는 급격한 노화 현상을 겪게 됩니다.
What's happening to us?
My daughter just turned 6 2 weeks ago.
You have wrinkles.
이곳에서의 탈출을 시도하지만 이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그들. 과연 이들은 30분에 1년씩 24시간이면 48년의 노화를 겪게 되는 이곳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요? 영화 올드 리뷰입니다.
To know what this place does. I don't know! You're lying! Look!
What is that?
A message.
We never leave each other. Nothing separates us.
Oh no. We're here for a reason.
영화를 보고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고민입니다. 영화는 급격한 노화를 겪고 죽음의 순간을 마주하는 등장인물, 그 속에서 살려고 발버둥치는 각기 다른 성향과 직업을 가진 등장인물들의 노력을 보여주며 고민의 지점을 던집니다. 과연 삶이란 무엇일까? 우리 인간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 흘러가는 시간 앞에서 유의미한 것이 있을까? 영화가 노화라는 소재를 다루고 있는 이유일 겁니다. 태어나서 늙고 병들어 죽는 불가항력적인 인간의 인생. 그 속에서 각자의 삶의 의미를 찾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시계를 조금만 빨리 돌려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영화에서 달라진 건 없습니다. 시간의 속도가 빨라졌을 뿐 시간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는 사실은 같죠. 하지만 누군가는 그 속에서 절망을 했고 욕심을 부렸으며 남은 시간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같은 시간 속에서 희망을 찾았죠. 자세한 이야기는 스포일러라서 말씀드릴 수 없지만 속절없이 흘러가는 시간 앞에서도 빛을 잃지 않고 반짝반짝 빛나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남은 사람들이 해변을 탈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고민해보시면 영화의 메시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련 이야기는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 영화를 보신 분들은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영화 이야기로 돌아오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 올드는 다소 철학적인 내용을 미스터리 스릴러라는 장르로 표현하고 있는 휴먼 드라마의 속성이 강합니다. 때문에 마케팅이 너무 아쉽습니다. 영화의 예고편을 보면 흡사 조던필 감독의 영화 어스나 같은 주연 배우가 등장했던 아리 에스터 감독의 유전급으로 편집을 해놨습니다. 덕분에 공포영화를 기대하고 극장에 갔고 당연히 기대와는 다른 극의 방향 때문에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지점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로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더불어 극중 노화라는 소재를 보여주는 방식이 나름 흥미로웠습니다. 해변가라는 제한된 공간 속에서 급격한 노화를 겪으며 다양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의 모습, 시시각각 추가되는 주인공들의 주름살, 얼굴 처짐, 청력 저하, 노안, 시체의 부패, 아이들의 급격한 성장 등 소재를 보여주는 방식과 이를 표현하는 주인공들의 연기가 훌륭하다는 점, 그리고 아역들과 급격히 성장한 주인공들의 완벽한 싱크로율 때문에 몰입감 하나는 정말 좋았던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미스터리 스릴러를 표방하고 있는 것과 달리 영화를 보는 관객들에게 주인공들이 겪고 있는 현상에 대한 추리의 단서가 거의 제공되지 않기에 스크린과 관객 사이의 이질감이 느껴진다는 점이 몰입감을 방해하는 요소 중 하나로 다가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말해 영화가 너무 불친절하다는 것이죠. 관객이 극을 보며 같이 추리하고 등장인물들이 처한 상황에 공감을 하며 몰입할 여지가 있어야 하는데 단서가 너무 없어서 관객의 능동적인 몰입이 어렵습니다. 물론 이러한 구성을 택한 이유가 영화의 결말에 나오긴 하지만 108분짜리 짧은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꽁꽁 싸맨 스토리 때문에 영화를 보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에서 긴장감을 만들어내는 급격한 노화라는 소재가 지속적으로 반복되기에 영화 초반과 달리 후반에서는 노화 현상들이 그다지 큰 인상을 주지 못한다는 것도 몰입감이 깨지는 이유 중 하나로 다가왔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출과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하자면 영화 곳곳 굳이 이렇게 한다고? 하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종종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화 후반부 어두캄캄한 동굴신에서 누군가 처참히 죽어가는 장면을 굳이 그렇게 표현해야 했나 하는 장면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엔 이 영화의 결말, 즉 영화의 반전이 영화의 점수를 낮췄다고 생각합니다. 반전이 주특기인 감독이긴 하지만 식스센스 이후 식스센스를 뛰어넘는 작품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영화 올드의 결말, 반전은 다소 식상했고 좀 심하게 말하면 흔한 서양 영화에서 자주 보는 형식의 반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전 이후 결말을 활용하는 데 있어 강력한 한 방이 없었다는 부분이 정말 아쉬운 부분입니다. 보통의 반전 영화는 결말에서 주인공이 뱉는 한마디 대사 혹은 작은 행동 하나로 강력한 메시지 혹은 여운을 주고 끝납니다. 감독의 전작 식스센스가 그랬던 말이죠. 하지만 올드의 결말, 해변가에서 살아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부분에서 감독의 메시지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쉽게 말해 반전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반전이 약했고 반전을 활용해 결말을 맺는 부분에서조차 강력한 한 방이 없었기 때문에 영화 자체가 굉장히 모호하게 다가왔다는 게 개인적인 감상입니다. 스포 없는 리뷰는 잘 하지 않지만 극중 반전이 나름 중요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스포 없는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소 모호한 어투로 말씀드렸는데 리뷰를 한 줄로 정리하자면 감독의 아이디어는 빛났으나 시나리오는 빛이 나지 못했던 작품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이런 신선한 소재에 대한 시도가 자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YUNGONG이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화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